지금 그 상고사에 대해서요.
예.
많이 사람들이 몰라요. 저희도 학교 다닐 때 뭐 단군은 예를 들면 신화다 이런 식으로 배웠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그 후에 많은 학자들이 나오면서 왜곡된 상고사를 많이 고쳐졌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말씀 좀 해주세요.
예. 그러면 우리가 그 일제가 변형시켜 놓은 상고사에 보면 고음은 마늘을 먹어서 고음은 마늘을 먹어서 어, 사람이 됐고 호랑이는 인내하지 못해서 못됐다 그런 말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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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어, 태극기, 야, 태극기가 아니고 이천이 년 월드컵 때 그 붉은 악마 왜 빨간색인지 혹시 아십니까?
네. 잘 모릅니다.
예, 붉은 악마의 빨간 옷은 치우천왕을 뜻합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치우천왕의 우리 조상이라고 지금 상고사 역사들이 어떤 역사학자들이 가리키는데 사실 제가 살펴보니까 우리나라에 치우천왕의 후손이 거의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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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뭐냐면 웅국이거든요. 아까 얘기한 황제 내경을 쓰신 헌원 황제는 고음족의 대표입니다.
네. 네. 아, 네.
웅가입니다. 웅가. 그래서 그냥반으로 이십이 대손이 웅웅웅웅으로 내려오다가 이십이 대손이 초나라를 건국했고, 그냥반 또 웅웅웅 내려가다가 이십이 대손부터 성이 백공성이 돼서 고웅자 웅가가 백가가 된 겁니다.
네. 네. 아, 네.
그리고 여기 지금 저 우리 강위원장님 와 계신데, 강위원장님이 진주강씨입니다.
네. 네. 네.
진주강씨가 저 강태공 선생의 직손이거든요.
아, 네.
강태공 선생의 직손이고 최씨, 언덕구씨가 다 강태공의 후손이에요.
네.
예? 사실은.
네.
그런데 강태공 선생님의 이름이 혹시 뭔지 아십니까? 날비자, 공자, 비웅입니다.
네.
여러분.
네.
웅족이에요. 곰족이란 말이야, 강태공도 우리가.
네. 네.
그리고 우리 기자님이 청풍김씨죠.
네.
청풍김씨는요, 그 청풍김씨가 신라의 왕입니다.
네. 네.
예? 신라의 그 왕족 경주김씨에서 분파됐거든요.
네.
그리고 경주김씨라고 하지만 모든 김씨는 김수로왕 있죠, 김수로왕.
네. 네. 네.
김수로왕이 헌원 황제의 십칠 대손입니다.
네.
그래서 열 아들을 낳아가지고 큰 아들이 김해 김씨가 되고, 둘째 아들이 김해 허씨가 되고, 예?
네. 네. 네.
또 나머지 여덟 아들이 산에 들어가서 어?
네.
무슨 신선이 있다네. 어떻게 사람이 신선됩니까?
네.
그 김씨가 뭐 경주 김씨, 무슨 김씨, 청풍 김씨 다 갈라져서 지금은 김씨가 천만 명 이상으로 신라 김씨란 이름으로 지금 종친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혹시 아십니까?
네. 네.
여성분이라 모르시는 모양인데 이미 천만 명 그 신라 김씨들이 경주 김씨, 뭐 금령 김씨, 뭐 김알지 자손 뭐 할 거 없이 다 모여서 천만인이 지금 모인 것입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 양반도 누구의 후손이냐?
네.
바로 헌원황제 후손입니다. 나만 헌원황제 후손이 아니에요.
아, 그럼.
저기 또 우리 샤론박 과수 있죠?
네.
저 밀양박씨입니다.
네.
박씨하고 밀양박씨 저 산소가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네.
경주에 있는 줄 아십니까? 중국 하남성에 있습니다.
아,
거기 김씨 조상묘하고 박씨 조상묘가 쌍도랭이 같이 있습니다.
네.
이거 지금요, 중국이 개방되면서 과거 역사가 다 밝혀지거든요.
네. 네.
일제가 잘못 만들어진 역사를 공부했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는 겁니다.
네. 네.
한시빨리 우리가 상고사 역사를 복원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이요, 이순신 장군, 이율곡 선생 다 아시죠?
네.
그분의 조상이 누군지 아십니까?
네.
헌원황제 십칠 대손 김수로 왕에서 두 번째 아들 김해 허씨가 나오죠? 김해 허씨에서 인천 이씨로 갈라져 나갑니다.
네.
인천 이씨에서 덕수 이씨로 갈라집니다.
네.
덕수가 어느 지역이냐면 지금 송내 부평 일대가 덕수입니다.
네. 네.
그 덕수 이씨, 또 덕수 장씨가 있죠.
네. 네.
거기 그 누굽니까? 덕수 장씨가 그 <clears throat> 장보고 장군, 장보고 장군이 또 덕수, 덕수 장씨입니다.
네. 네.
그렇게 돼서 보면 이순신 장군이나 이율곡 선생도 헌원황제의 후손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헌원황제 깃발은 노, 노, 노루왕자 황제입니다.
네.
그리고 어, 아까 얘기했던 어떤 우교수란 분이 제가 좀 빗나간 얘기인데 에, 대학원에서 강의할 때 뭐라고 얘기하느냐, 침침자를 바늘침자로 쓰고 헌원황제를 쓰는데 노루왕자에다가 임금제자를 써야 되는데 임금왕자로 임금제자를 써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구 역사상 황제란 이름은 헌원황제 한 분입니다.
네. 아, 네.
그분이 김씨의 조상이고 박씨의 조상이고, 예?
네.
백씨의 조상이고 거기다 또 동양 한국인들의 조상이에요.
네. 네.
뭐 염씨의 조상이고 황씨의 조상이고 다 헌원황제 후손이에요.
네. 네.
한국의 치우천황의 후손이 거의 나는 못 봤어요.
네.
그런데 어떻게 된 역사 때문에 붉은 악마라 해가지고 이상한 사람들이 우리나라 국기를 빨갛게 하려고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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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중국 국기가 왜 빨간지 아십니까?
잘 모릅니다. 네.
진시황제가 육국을 통일했지만 진시황제가 무너지고 평민 출신 유방이 그 한나라를 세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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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나라를 세우고 유방이 제일 먼저 뭘 했느냐면 치우천황에게 제를 지냈습니다.
네.
그래서 그 한나라의 유방은 헌원황제 계열이 아니고 그 사람은 바로 호랑이족인 치우천황의 계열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중국 깃발이 빨가는 거예요.
네.
그 우리나라 걸 빨갛게 하는 건 지금 잘못된 겁니다.
네.
그 우리나라에 지금 거의 내가 볼 때 한 칠십, 팔십 퍼센트인지 팔십, 팔, 구십 퍼센트인지 아직 제가 숫자를 못 냈지만 내가 볼 때 거반 칠십, 팔십 퍼센트가 헌원황제의 후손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역사가 얼마큼 잘못됐느냐.
네.
헌원황제하고 치우천황이 세 번 전쟁을 하는데 치우천황이, 헌원황제가 치우천황을 그 여섯 가지 뭐 비유, 군, 호 뭐 해가지고 지금 생각이 안 납니다.
네. 네.
여섯 가지 육군 특공대를 만들어서 치우를 청합니다. 그러고 그 적진에서 아내를 취해갖고 첫 번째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의 이름이 창자, 의자, 뜻의자입니다. 우리 백가는 그냥반의 장손입니다. 예, 그렇게 돼서 어, 됐거든요. 그런데 쉽게 얘기해서 호랑, 곰이 호랑이를 이겼잖아요.
네. 네.
헌원황제 호랑이가, 어, 헌원황제 그 곰족이 치우천에게 호랑이족을 이겼어요.
네. 네.
그걸 가지고 일본이 뭐라고 만들어놨느냐?
네.
예? 곰은 사람이 되고 호랑이는 사람이 되지 않았다.
네.
그래서 단군 실록을 갖다 단군 신화로 만들었습니다.
네.
혹시 저 선생님 그 저거 아십니까?
네.
조선사 편수에?
잘 모릅니다.
예, 제가 전주에 국회의원을 출마했는데 교수란 사람들이 나보고 그 이력을 가지고 국회의원을 어떻게 나가느냐고 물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러면 저 사람이 뭘 알고 이렇게 사람을 깔보나 싶어서 역질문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조선사 편수를 아십니까? 하니까 그분이 안다고 그래요. 그럼 조선사 편수를 뭘 했는지 아십니까? 그런데 모른다고 그랬습니다.
네.
이런 사람들이 우리나라 학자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교육부의 잣대를 가지고 평가하는 거 있죠?
네.
대단히 잘못된 겁니다.
네.
저는 다섯 살부터 한문을 배우고 대대로 조선의 역사를 배웠기 때문에 예, 그나마 이것을 알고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우리나라가 상고사 역사가 왜 소중하냐?
네.
일제가 대한민국을 영구히 지배하기 위해서 조선사 편수를 만들었어요.
네. 네. 네.
이걸 지금 학자들이 잘 모르고 있어요.
네.
교과서 과목에 이게 없어요.
네.
이거 앞으로 교육 과목에다 집어넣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함경도에서 제주도까지 대가댁을 다 가택조사를 해가지고 이십여만 권의 예? 역사서와 보문 진서들을 다 갖다가 불살라버렸어요. 그리고 서른다섯 권의 위서를 가짜로 써가지고 그걸 해가지고 일본 국왕으로부터 이마이 시류한 사람이 금식이하고 그에게 포상을 받았습니다. 그가 누구냐? 경성제국대학의 교수입니다. 이마이 시류입니다. 이 사람 많이 알려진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친일파 이병도를 내세워서 삼십오 권의 가짜 역사를 가리켰고, 그가 대한민국 칠 대 교육부 장관을 하면서 그 사람이 대학 교수도 만들고 학교 선생님들을 만들어서 석학을 그거로 받았습니다. 역사학 앞으로 다 바꿔야 됩니다. 예? 이거 진짜 바꿔야 돼요. 그래 놓고 그걸 가지고서 강단사학을 주관해 왔기 때문에 지금 대마도가 우리 땅인 것을 모르고, 음?
내가 대마도가 우리 땅이라면 억탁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분명히 이승만께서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이 뭐라고 했느냐? 대통령 되자마자 국회를 통해서 대마도에서 물러가라고 일본에게 두 번이나 어, 이 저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신문 자료도 또 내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정부가 어째서인지 이것을 다 갖춥니다. 허태일 무슨 국회의원도 가담했었는데 그대로 입을 딱 봉합니다. 하여간 우리 한국은 일본의 식민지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 불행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일본 역사를 계속 답습할 것이 아니라 우리 역사를 찾아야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열변을 토하셨습니다. 예. 교육과목 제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실 건지요?
교육 과목을요.
네.
내 핸드폰 저기가 있는데 저기에 센스톡이라는 걸 여러분 이십이만 원인가 삼만 원 주고 깔면은요, 십육 개국을 한국말 하면 영어로 말하면 한국말로고 얼마든지 실제 통역관보다 더 좋습니다.
네.
우리나라 영문학과 나온 사람보다 거기 수준이 훨씬 높아요. 이제는 회화를 하기 위해서 영어 배울 필요도 없습니다. 대기업에서도요, 영어 잘하는 사람 굳이 할 거 없어요. 갖다 찍어도요, 그 뜻이 뭔지 번역이 다 됩니다. 지금 이런 시대인데 전 국민이 영어를 다 배워야 됩니까? 그 다음에 저는요, 어려서부터 수학을 참 못합니다. 산수는 잘했어요. 암기는 빠른데 이상하게 하여간 수학을 제가 못했어요. 그래서 수학을 아예 덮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좋은 학교를 다닐 수가 없었던 사람인데 왜 수학을 다 잘해야 됩니까? 각자 무치입니다. 각자 무치가 뭔지 아시죠? 뿔 달린 소는요, 호랑이 같은 이빨이 없어요. 호랑이 사자는요, 대신 뿔이 없습니다. 서울대 명문만 나와서 중요한 사람이 아니요. 그 사람이 부족한 게 많아요. 가게 뒷다리 몰라도요, 징기스칸 이름자도 못 써도, 응? 에스큐 발명가적인 지능이 좋아서 그렇게, 응? 세계에서 가장 큰 통일을 했고요. 에디슨 그건 에스큐. 응? 이 발명가적인 그런 머리가 있어야 돼요. 일 플러스 일은 일이라고 주장하다 하다 초등학교 일 학년도 못 다닌 사람이 그 사람이 에디슨이에요. 그러나 그분이 파던 이런 전구도 발명하고 어? 축음기도 발명했기 때문에 그분이 없었더라면 지금 우리가 스마트폰도 없을 것입니다. 아마 그분이 발명 안 했으면. 이렇게 위대한 일을 해서 미국이 정치가 잘해서 잘 사는 게 아니라 에디슨이 백여 가지의 특허품을 만들어서 Made in 유에스에이라는 제품으로 전 세계의 미제가 팔려서 미제는 똥도 좋다는 평을 받고 미국이 부강해진 것입니다. 지금 미국도 정치인들 이름 나고 에디슨을 감추는데 저는 에디슨이 미국의 어떤 정치인보다 저는 훌륭하다고 봐요. 미국을 경제 대국으로 만드는 장본인이거든요. 우리 한국도요, 이 에스큐가 발명된 사람들, 저도 특허 열다섯 개 있어요. 한국에서 서름을 당해요. 어? 다 돈 까먹었어요. 벌 다 까먹고 벌 다 까먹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는 제도가 잘못됐어요. 이렇게 정치도 예수교가 잘 된 사람이 해야 돼요. 여러분 군대용어로 고문관이 뭔지 아십니까? 군대에서 에? 똑똑하지 못한 사람을 고문관이라 해서 높을 고자 그럴 문자 벼슬관자예요. 육이오 때요. 전시에 딱 싹 모아보니까 농사짓고 싸보고 얻어 터지고 한 놈은 거기서 쌈도 잘 돌아가는데 책상에 앉은 새님들이 제일 군대에서 병신 같으니까 군대 용어로 고문관이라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서울대 법대만 나와서 뭐 명문대 뭐 예? 스카이대만 나오면 여러분들 천재로 보면 안 됩니다. 에디슨 같은 사람 발명할 사람 엄청나게 우리나라 많아요. 이런 사람을 앞으로 제도권에서 학위도 주고 그들에게 그런 특허를 가진 사람에게 국가가 바로 그들에게 지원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세계 천재국가에 세계에서 가장 잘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고다시 빨리 복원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키나와가 우리 한국 땅이라면 억지라고요? 제가 억지 쓰는 거 아니고 저는요 감당 못할 얘기 안 합니다. 사실이 아닌 거는 절대 안 합니다. 그러면 오키나와가 왜 우리 땅이지만 말씀드리고 오늘 여기서 어, 끝내겠습니다. 고려하고 한국이 몽고 한몽 전쟁이 있었죠. 그래서 강화도에서 삼별초가 몽고, 아, 우리 고려 정부는 항복했지만 우리나라 삼별초 진짜 사나이들은 항복할 줄 몰랐어요. 고려가 항복했는데도 이 삼별초의 사나이들은 항복을 안 한 겁니다. 그때 대장이 누구냐? 배중손 대장입니다. 배중손이라는 분이 삼별초를 이끌고 어디를 가십니까? 내가 비금세법 전수자잖아요. 그 지금 비금도로 갑니다. 비금도 가보세요. 거기 연병장도 있고요. 논도 있고요. 훈련장도 다 있습니다. 거기서 어, 군사를 조련했습니다. 그러다가 몽고군에게 발각이 되니까 진도로 진지를 옮깁니다. 진도에서 몽고군을 또 당해내기가 어려우니까 제주도로 갑니다. 제주도로 가갖고 거기서도 또 당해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거의 다 죽고 거기서 얼마 남지 않은 사람 중에 김병총이라고 하는 분이 대장이 됐습니다. 어, 배중손이라는 분은 그 중간에 전사하셨겠죠. 그 그분들이 에, 뗏목을 타고 망망대해를 가다가 어디에 정착하느냐? 유구열도에 정, 정착을 합니다. 유리유자에다가 지구구자입니다. 유구열도에서 어, 홍길동 무덤도 거기가 있습니다. 홍길동도 사실은 실화인데 허균, 허균 선생이죠. 허균 선생이 실화를 가지고 소설을 만드는 건데 거기에 홍길동 산소가 있습니다.
아, 네.
에, 그때 국가를 대적했으니까 그분이 거기 가서 돌아가신 것 같아요. 오키나와에 가면은 에, 홍길동 무덤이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응? 그래서 유구열도에 가서 고려식으로 건축 양식을 짓고 유구왕국을 만들고 그때 미영 물등대에서 한 오 개국하고 아주 이 무역 교역을 했던 그런 나라거든요.
그런 나라인데 그 유구열도에서 이제 예, 그게 그 삼별초들이 세운 나라잖아요. 그러다가 김병충의 후손 김환이라고 있어요. 이게 아홉 글자 점 하나 찍은 거. 김환이 거기다가 유구왕국을 참 세웁니다.
네.
그래서 그 사실은 그 유구열도가 우리 삼별초의 땅이고 거기에 고려 말 조선 초까지 거기 조공을 우리나라에 바쳤던 땅이에요.
네. 네. 네.
그것도 찾아야 됩니다.
네.
상고사역사를 찾으면 우리 만주의 광활한 대륙, 러시아와 중국에 있는 땅까지 찾아야 됩니다.
네. 네. 네.
왜 그들은 동북공정에서 우리 역사를 다 뺏어가는데 뭐가 무서워서?
네.
일본이 뭐가 무섭고 중국이 무서워서 우리 역사를 못 찾습니까? 우리 국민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네.
찾읍시다 이거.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실 지금 우리가 결혼을 포기한 세대, 출산을 포기한 시대, 취업을 포기한 삼 포 세대입니다. 그런데 삼 포 세대에 더 나아가서 오 포 세대, 칠 포 세대까지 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나라가 이제 결혼이 즐거운 나라, 출산이 행복한 가정, 자녀 교육이 행복한 가정으로 바뀔 수 있다면 여러분은 어떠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시원해지시겠습니까? 시원하다 백병찬 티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